오늘 용감한 스튜디오에 또 용감한 형사님이 나와주셨는데요. 그 전에 특별한 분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이분은요, 어쩌면은 제 옆에 앉아 계셨을 수도 있는 그런
음.
어.
분인데요. 저희 용형과 만날 운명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자, 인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청하라고 합니다.
아,
아,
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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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. 아니, 근데, 어, 둘이 사귀었어요?
아, 그런 옆을 생각하신 겁니까?
우리 나이면은 그렇게 생각밖에 안 됩니다. 아니, 그렇게 얘기하니까, 어, 이건 무슨 관계지? 어.
<laughs> 제가 사실은 어렸을 때 형사님처럼 형사가 꿈이었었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네.
어머.
그랬어가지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.
아.
네.
아, 그런 꿈을 갖고 계셨군요.
<laughs> 어렸을 때 막 정의감에
음.
아.
휩싸여가지고 연습생 시절에 그 경찰대 근처에서 살았었어요.
음.
그리고 공부를 혹시나 더 잘하게 된다면 프로파일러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뭔가 성덕이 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
아. 그렇지.
자, 그러면 오늘의 우리 용감한 형사님, 형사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대전 중부경찰서 형사과장 김현수 경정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아, 우리 김 경장님
아우.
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청하 씨가 아마 진짜 경찰이 됐으면 저희 딸이랑 어쩌면 동기가 될 뻔했네요.
오, 오,
어.
오.
따님도 경찰이시고.
네, 경찰이 된 지 올해 십 년 차고요.
어. 아.
야.
과학수사팀에서 한 오 년 정도, 지금은 대전 유성경찰서 형사지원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.
와.
예.
어.
와.
사실 제가 퇴직이 얼마 안 남았는데 제 뒤를 이어서 잘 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
아.
야.
야.
언젠간 따님도 이 자리에 그렇게 나오실 수도 있겠네요.
어.
그렇죠. 제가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.
언젠간. 네.
역시.
아.
야, 진짜. 그럴 수 있겠네요.
정말 그런.
<laughs>
즐겨봐 이 채널.